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직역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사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단어들을 변개시킨 표준 킹제임스 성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도성이 멸망하는 내용입니다. 그녀의 값진 상품으로 치부하였는데 일시에 그녀가 황폐하게 되었도다. 일시에, for in one hour as she made desolate. 일시에 황폐하게 되었다. 표킹은 여기서 for in one hour를 한 시간 만에 그녀가 황량하게 되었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한 시간 만에. 이거 참 말이 안 됩니다. 상식이 있다면은. 사전적으로도 어, in one hour 그러면은 음, 일시간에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잘못 번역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십구 장 칠 절에서도 보시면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라는 어, 표현이 나옵니다. 어린 양의 혼인식이 다가온 것에 대해서 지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입니다. 영어로는 let us be glad and rejoice입니다. 여기서 glad를 기뻐하다 라고 우리 성경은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표킹에서는 이것을 우리가 반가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Let us도 우리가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Let us 그러면 let's, 뭐뭐 하자라는 청유형을 나타내는 문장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어, 우리라는 단어는 해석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자, 어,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이런 말인데 우리가라고 이거 불필요하게 또 여기다 사족을 집어넣어놨네요. 그리고 glad가 보통 nice to meet you, glad to meet you 해서 만나서 반가워 이런 의미로 쓰이죠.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처음 배우는 영어 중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반갑다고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배웠던 그 영어의 근거에서 말이죠. 자, 근데 반갑다는 우리나라 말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반가워하는 게 우리가 보통 쓸 때 그러고요. 그리고 물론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도 반갑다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glad가 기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좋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만나서 반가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표현할 때 그냥 사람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하도 많이 쓰니까 glad to meet you. 그럼 만나서 반가워. 그래서 반갑다는 뜻으로 영어를 외우는 거죠. glad라는 단어를. 근데 보통 좋다는 뜻이에요. 기쁘고 좋다.
이런 거를 보면 한국어가 참 서툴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아주 중요한 문장이 또 하나 나옵니다. 십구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이 지금 음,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하는 장면인데 그 경배를 하지 못하게 막는 장면입니다. 자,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여기서 내가는 요한이고 그에게는 천사입니다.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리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삼가 그리하지 말라. 그러니까 자신에게 경배하지 말라고 지금 요한이 경배하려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의 증거를 가진 내 형제들과 같은 동료 종이니 하나님께 경배하라. 요한이 경배를 하려고 했는데 경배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표킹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번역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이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도 경배를 하면 안 되는데, 그러자 내가 그분의 두 발 앞에 엎드려 그를 경배하였더라. 요한이 경배를 해버렸네요. 요한이 경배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동료 종에게. 이제 보통 이 천사를 이제 다니엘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외의 존재에게 경배를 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두 발 앞에 엎드려 그를 경배하였더라. 이렇게 딱 이렇게 마침표가 찍혀졌습니다. 그래서 이미 경배를 해버린 상태예요. 표킹에 따르면은. 우리 성경에는 경배하려고 했는데 경배를 못하게 이제 막은 거고요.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다른 대상에게 인간이 경배를 하면은 그 뒤에 숨어서 경배를 받는 자가 있습니다. 그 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우상 숭배자들은 우상을 향해서 절을 하고 경배를 하는데 그 우상 뒤에 사탄이 숨어서 그 무지한 사람들의 경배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상들에게 제사 지내는 것도 사람들을 속이는 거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고 조상을 섬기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을 세뇌를 시켜서 그 뒤에 숨어서 이 사람들의 경배를 받는 것이 사탄입니다. 사탄의 가장 큰 욕구 중에 하나가 인간을 멸망시키는 것도 아니고요. 경배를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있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의 경배를 받는 것을 사탄은 정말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존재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한은 이 시대의 교회, 그리스도인의 모형입니다. 교회의 모형. 요한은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제자이고 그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요한복음에 계속해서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심장 소리를 직접 들었던 유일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그러니까 교회의 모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된 그리스도인들로 구성된 교회의 모형이 바로 요한입니다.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존재에게 경배하게 만드는 성서가 바로 표준 킹제임스 성서입니다. 사탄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정말로 마음 깊숙이 간절히 원하는지 이 표준 킹제임스 성서를 통해서 그 깊은 사탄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놀랍고도 소름 끼치는 것입니다. 부패한 성서들을 통해서 사탄은 자신의 욕구를 이런 식으로 아주 소심하게 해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이 좋아서 부패한 성서라고 그냥 말을 하는 거지, 이 부패한 성서라는 말 자체가 참으로 무서운 말입니다. 이 뒤에 사탄의 영이 흐르고 있고 사탄의 욕구가 이런 식으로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표킹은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를 경배하였더라. 마침표 딱 찍혔습니다. 우리 성경은 내가 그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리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삼가 그리하지 말라 하고 딱 막은 거예요. 완전히 의미가 다릅니다. 보통 무지한 사람들은 뭐 성경이 다 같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뭐 흠정역이나 표킹이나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번역됐다 그러면은 그래 번역이 많이 되면 될수록 참고할 게 많으니까 좋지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뭐 이게 사소한 별거 아닌 거를 꼬투리를 잡냐고 오히려 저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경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한 가지 성경만을 쓰셨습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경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 딱 한 권뿐입니다. 그래서 러크만 목사님께서 사역에 온 초점을 맞춘 것이 이 성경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신을 성경대로 믿는 Bible believer라고 자기 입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또 다른 성경을 번역을 해놓고 뭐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자신들이 Bible believer라 그러고 러크만 목사님을 존경한다 그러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라 그러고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율 배반적입니다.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러크만 목사님의 책을 통해서 뭔가를 배웠는데 그분의 정신을 못 배운 겁니다. 모국어 성경을 지키고자 하는 그 러크만 목사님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을 사랑하는 그것을 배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한국인들에게 주신 성경을 공격하면서 새로운 성서를 만들어냈으면서 자기들이 Bible believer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다음은 십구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 적신 옷을 입었는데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불리더라. 재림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영어로는 He was clothed with a vesture dipped in blood. Dipped in blood, 피에 적신 옷 맞습니다. 표킹은 근데 이것을 피 속에 담겼던 한 벌의 겉옷으로 옷 입혀지셨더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참 어색해요. 피 속에 담겼던 한 벌의 겉옷, 옷 입혀지셨더라. 문장과 문장을 비교해 보면은 우리 성경이 얼마나 탁월하고 쉽고 깔끔하고 깨끗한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표킹을 허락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은 성경을 한국 사람들에게 주셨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라고. 하도 이렇게 안 믿고 이 성경이 나온 지 지금 삼십 년이 넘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하시니까 어, 가짜 성경을 이렇게 주셔서 한번 비교해 봐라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어, 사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악을 창조하시고 그 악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다음은 십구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실 것이라. 그래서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 저번에도 한번 이거를 언급드렸었는데 Fierceness and wrath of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함과 진노. 그래서 명사가 지금 두 개입니다. 이 fierceness와 wrath가 포도즙 틀을 꾸며주고 있는 것입니다. 명사 두 개가 이럴 경우에는 하나를 형용사로 받아서 해석을 해주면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저희 성경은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 그래서 한국 사람이 읽으면 무슨 뜻인지 한 번에 눈에 이게 싹 들어옵니다. 근데 표킹은 이 영어 단어에 이렇게 집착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못 벗어납니다. 무서워해요. 이걸 벗어나는 거를. 이게 이제 바리새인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어떤 틀에 딱 매여가지고 거기서 한 발짝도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자유가 없어요. 자유가. 그래서 하나님의 맹렬함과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시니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지금 해놨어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주어가 그거든요. He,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시는 거거든요. 근데 표킹의 번역대로 하자면은 예수님께서 무엇을 밟냐면 첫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함을 밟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는 것입니다.
주어가 he고 동사가 tread, 밟다이기 때문에. 근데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그러니까 포도즙 틀을 밟는 거, 밟는 건 하나거든요. 근데 표킹에 따르면 두 개를 밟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는 하나님의 맹렬함을 밟는 거고 또 하나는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는 것입니다. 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맹렬함을 밟는다? 이게 도대체 뭔 뜻입니까? 이런 성경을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묵상하면 도대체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는 정말로 궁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자신들이 이 성서를 받아들였으면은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런 거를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이 사람들은. 이 한국어잖아요. 한국어로 보면은 우리 성경은 너무너무 잘 해놨어요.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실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밟으시는 것은 포도즙 틀 하나예요. 근데 표킹에 보면은 그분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맹렬함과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으시니라 해서 두 개를 밟는 거예요. 하나님의 맹렬함도 밟고 진노의 포도즙 틀도 밟고. 이게 뭔 소리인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와인 프레스, 포도즙 틀을 밟으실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포도 송이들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맹렬함을 밟는 게 아닙니다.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자체가 맹렬하다는 뜻입니다. 표킹은 여기서도 정말 완전히 과녁을 빗나갔습니다. 번역의 기본이 제대로 되지 않은 어, 표킹입니다. 자, 그리고 표킹에서는 이 false prophet, 거짓 선지자를 계속해서 거짓 예언자라고 번역을 해놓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보통 이제 개역 성경에서 백 년 넘게 선지자라는 단어를 써서 이미 이 선지자라는 단어 자체가 고유 명사가 되어버린 단어입니다. 선지자 그럼 사람들이 구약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를 생각하고 예수님도 선지자셨고 그 개념이 이미 딱 고착화된 단어예요. 그러니까 한국어가 되어버린 단어입니다. 근데 흠정역도 그렇고 어, 흠정역에서는 아마 이거를 대언자라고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근데 표킹에서는 예언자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선지자와 예언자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예언자라고 번역한 것도 어, 성경 변개입니다. 영어 단어를 변개시킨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죄를 지은 사람들을 책망을 하기도 하고요. 미래의 일을 예언하기도 합니다. 선지자가 하는 일이 예언하는 것 딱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예언자라 그러면은 앞일을 그냥 예언하는 거예요. 그게 맞았든지 틀렸든지 간에.
그래서 종교적인 영역에서뿐만 아니고 세상 사람들도 자기들이 뭔가 되는 것처럼 뭔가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앞으로 경제 전망을 말하는 거. 사실 그것도 예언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장 어, 잘 알려진 예언자가 노스트라다무스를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그런 책이 있습니다. 미래를 예언한 책이요. 그 사람들도 사실은 예언자예요. 근데 그들이 선지자인 것은 아닙니다. 이 prophet이란 단어를 예언자라고 번역한 것은 선지자의 역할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한 그런 번역입니다. 이 선지자란 단어는 이미 기독교교 내에서 고유 명사가 된 단어예요. 다른 단어로 바꾸면 안 됩니다. 이 선지자라는 단어를 다른 단어로 바꾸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바꿔버려요. 그리고 무슨 근거도 없어요. prophet을 예언자라고 어, 번역한 그 근거가 뭔지 근거 없어요. 그냥 지 생각이 그냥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표킹을 근거 없는 번역이라고 하는 것이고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변개시킨 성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모형인 요한이 천사에게 경배하게 만들므로써 그리스도인들, 교회를 굴복시키고 싶은 그 사탄의 열망이 아주 가득가득 묻어나는 그런 성서입니다. 감사합니다.